그 망둥어 쥐포가 그렇게 맛있어. 나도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오늘 본격적으로 이 망둥어로 쥐포를 만드는 거야. 비닐을 꼼꼼히 다 벗겨줘. 비닐을 다 벗겨주고 여기 지느러미, 꼬리, 머리 다 잘라줄 거야. 머리까지 이렇게 굽, 굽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개인 취향이잖아. 난 머리는 싫어. 아우, 좀 잔인하긴 하다. 근데 머리 그냥 한 번에 그냥 휙. 내장도 다 제거하고 타줘. 살을 이렇게 씻어갖고 이대로 말리면 되는 거지. 이제 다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는데 원래는 소금으로 염지를 해줘도 좋은데 난 짜게 먹는 것도 싫고 해서 그냥 이대로 말릴 거야. 이틀 뒤. 완전 완전 말랐어. 됐어. 다 말랐어, 다 말랐어. 어머, 빡세, 빡세. 드디어 맥주를 마실 수.
그게 없어서 맥주를 못 마셔.
어, 불 좀 줄여야겠다. 어, 타. 어, 냄새 좋아, 냄새 좋아. 어, 근데 겁나 빨리 타, 씨. 불 꺼, 불 꺼, 불 꺼. 나는 뭐 그런 뭐 소스 이런 거 필요 없어. 나는 그냥 마요네즈 소스 뭐 이런 거 살쪄 안 먹어 그냥. 초장 뭐 이런 것도 안 먹어. 아, 나 거품 싫어하는데. 으, 으아.
그 간장 마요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겠는데.
아, 그래도 엄마도 이게 더 나아.
나도야.
자연스럽고.
응.
음, 안 짜서 좋으네 뭐.
아, 근데 나 다시는 안 해먹어. 아. 엄마 아빠 불러. 아빠 삐진다 이거 맥주 먹는 거 알면. 진짜.
모르게 먹으면 되지.
그래?
음.